오늘도 한가득 쌓여있는 쓰레기와 재활용품을 버리기 위해 걸음을 옮기던 한 사람. 그런데 분리수거를 하다 말고 갑자기 밖으로 향한다?
어, 혹시 이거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돈이 되는 쓰레기거든요.
음료나 주류가 담겨있던 빈병에 보증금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고 슈퍼, 마트 등에 반납하면 적힌 금액만큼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데, 빈병의 용량에 따라 백구십 밀리리터 미만의 작은 병은 개당 칠십 원, 일 리터 이상의 큰 병은 개당 삼백오십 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빈병을 들고 갔을 때 보증금 반환을 거부당하는 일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
보증금 제품을 판매한 소매점은 보증금을 반환해야 됩니다. 다만 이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소매점이 위치한 지방자치단체에 직접 신고하시거나 저희 자원순환보증금관리센터 신고센터 일오이이 공공팔이로 직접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신고하신 건에 대해선 지자체의 확인 과정 이후 과태료 처분이 확정될 경우 최대 오만 원 이하의 신고보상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병이 깨져 있거나 담배꽁초 등 이물질로 오염되어 재사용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보증금 환불을 거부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두자.
아, 원래는 빈병을 그냥 버렸었는데 이 제도를 알게 되고 받은 보증금이 생각보다 쏠쏠하더라고요. 그래서 장 보거나 물건을 구매할 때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환경도 지킬 수 있고 돈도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용하고 남은 빈병이 내 지갑 속 현금이 된다. 환경도 지키고 돈도 받고 일석이조의 빈병 보증금 놓치지 말고 받아보자.